여러분, 저는 인도 갑니다. 인도로 일단 가기 위해서 베트남으로 먼저 갈 것 같아요. 인도로 육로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일단 최대한 안 되는 영어 잘 써가면서 인도까지 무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좀 그 멀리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도 이상하게 왜 자꾸 그렇게 막 긴장 같은 게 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맛있는데요? 아, 이거 약간 가는 것 같지가 않죠. 여러분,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로는 약간 그 연남동 느낌인데? 기사님한테 말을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아, excuse me, sir? Cảm ơn is uh, thank you, right? 말씀이 없으신데요, 여러분? 질문을 했는데, 아, 하긴 뭐 영어로 다짜고짜 여쭤보는 것도 사실 그쵸? Uh, here?
Yeah.
Ah, okay, thank you. Come on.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day. Uh, have a nice night. Ah, good night. 아, 말이 다 꼬이네. 어디지? I'm sorry. 어딜까요? 여기 일본 물인가? 가 홍콩 영화 느낌인데 좀 더 걸어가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괜히 처음 떨어진 곳이다 보니까 별로 멀지 않은 거리인데 약간 괜히 좀 그래요. 여기가 근데 맞나? <laughs> 여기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Where is... 어? 여기다. 뭐야? 왜 문이 닫아있어? Hello? 아, 아, I have a reservation? 아이고, 저 주무시는데 밤늦게 제가 제가 지금 현금을 못 찾았기 때문에 카드가 되는 편의점을 가야 할 것 같아요. 와, 이거 여기 뭔가 홍콩 영화 느낌이다. 아, 여기로 오는데 여러분 너무 지금 막 이상한 누나들이 자꾸 만져요. 여기 막 이렇게 있는데, 아, 나, 나 트라우마 있어. 에, 지나가다가 누나들이 막 자꾸 만져가지고 까지 보는 걸로 합시다. 적응이 안 되니까. Right? Come on.
Dạ, cảm ơn.
Come on. Come on.
Yeah.
아, yeah. Thank you. <laughs> 아, yeah, here. Wow, yeah, you're good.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Have a good day. <laughs> 아이고, 다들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아, 기분이 참 좋아요. 베트남에 오긴 왔구나. 아, 이국적이야. 여기서 원진님이셨으면 어머 어머 미쳤다 미쳤다. <laughs> 이거 어떻게 건너가? 어? 내가 앞에 아주머니 따라해야겠다. 와, 그냥 그냥 막 지나가시네. 와, 이거 무섭다. 근데 아직까지 요만한 게 편의점 육천 동 해요. 한 삼백삼십 원, 삼백사십 원 하네요. 아, 한국에선 거진 내가 이곳에선 부자? 제일 비싼 물 사 먹을 수 있는? Thank you. 아, 이거 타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바로 와버려가지고 또 한국 사람 못 참죠. 바로 오는 버스 못 참죠. 육천? 아, 근데 이게 돈 단위가 달라가지고 약간 감각이 없는데. 야, 어제 탈 진짜 인사를 되게 했는데 여기도 마주치면 인사하는 문화는 아닌가 봐요. 우리랑 비슷하게. 아주머니가 안 받아주셨어. 많다. 잠깐만. 와우, 와우. 완벽하게 정차를 안 하세요. 아니, 이렇게 큰 차선이 그게 없다고? 아우, 적응 안 돼. 건너면 되나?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에... 우와, 뒤로 막 지나다녀. 으아! 제가 한국에서도 무단횡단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인생 지킬 거 다 지키고 살면은 손해야, 손해. 아유, 한국에서 제가 만약에 무단횡단을 좀 열심히 했다면은 여기서 무단횡단 이렇게 좀 길 건너는 게 조금이라도 더 익숙했을 텐데, 이래서 사람들이 경력직 경력직 하나 봐요. 아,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무단횡단을 해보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엄마가 날 너무 협박했어. 그러다가 큰일 난다고 큰일 난다고 맨날 그러니까 내가 무단횡단도 못하는 사람이 됐지. 이게 다 엄마 탓이야. 제가 아, 예. Thank you. <laughs> 여기 찍으라고 안내해 주셨어요. 아, 되게 밝으시고 다들. 어? <laughs> 저 아니, 아니 괜찮아요. 뭐 소고기인데. 음.
아, 이거 공산당 선전 포스터. 여기는 파란불이라도 당당하게 못 건너. 눈치 보고 건너야 돼. 와, 저, 저렇게 패기가 있어야 되는구나. 내가 패기가 없었네. 그, 오, 저기 반대편에 근데 저랑 비슷하게 차가 없어지길 기다리시는 것 같은 아저씨가 계세요. 그래서 좀 마음의 위로가 돼요. 혼자 못하는 찐따처럼 안 보여가지고 다행이다. 아, 어, 건너신다. 건너려고 하신다. 아, 나도 질 수 없지. 아, 제가 지금 원하는 건 공산당 그거 막 그런 낫과 망치라고 그 공산주의 상징인 그거 있잖아요. 빨간색에다가 낫과 망치 그려져 있는 모자를 하나 사고 싶은데, 아니면 베트남 국기의 빨간 모자 뭐 이런 거 그거 하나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안 보여요. 공산 여우씨, 붉은 여우씨. 어? 붉은 여우라고 그 여우 종 있는데. 나 붉은 여우씨 하고 싶은데. 그 한국 가지고 입국하면은 이적행위로 체포되는 거 아니에요? 철컹철컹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국정원 조사 나오고. 이거, 이거 괜찮은데? 붉은 여우. 아, 내가 원하는 건 그 빨간색인데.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분모 아니에요? 분모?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는 기념으로 사고 싶긴 한데 보관이 너무 그거다. 아, excuse me? Uh, how much? Durian?
One hundred.
Durian? one hundred?
Yes.
Too expensive.
How much you can buy?
fifty.
Eighty.
And this one and this one? one hundred ninety.
One hundred ninety.
Too expensive.
Okay, no. Buy it.
Ah,
Okay, two hundred thousand.
no. Thank you.
Okay, how much? How much?
Ah, no.
How much? Okay.
아, 뭔가 흥정이 나랑 안 맞아. 결국 백사십 동에 샀거든요? 아이고, 잘한 건지 모르겠네. 아, 저분들 한 명이 가라 그러고 한 명이 붙잡는 거 약간 술법인 것 같아. 아씨, 나 아무리 생각해도 호구당한 것 같은데? 내가 너무 높게 불렀어. 아, 유튜브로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했거든요. 아이씨, 저 뭐 이거 더 깎아도 되겠구만. 왜 저 가격에 저렇게 사지? 진짜 완전 개호구네. 약간 이 생각하면서 봤는데 내가 당할 줄이야. 그 상황이 되면은 그럴 수밖에 없나 봐요. 흥정은 나랑 안 맞아. 그러니까 이 칠천칠백 원인가? 뭐 그 정도 좀 넘게 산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거 반값에도 사도 그거야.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여기서 아무리 호구를 당해서 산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한국보다는 싸다. 한국이었으면 망고스틴 이거 사는 데만 만 이천 원. 아, 왜 이렇게 방에 갑자기 썩은 냄새가 진동하나 했더니 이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이거 두리안 냄새였구나.
아, 어떻게 맡으면은 파인애플 향, 파인애플 향이랑 음식물 쓰레기 향이랑 같이 나요. 진짜로. 이것도 뭔가 쾌감이 있는데요. 그 피지 청소, 치석 제거 이런 거 저 유튜브 영상으로 가끔 보거든요. 이거 보면은 뭔가 더러운데 쾌감이 되게 있어요. 그게 그런 거 보는 느낌이랄까? 와, 약간 쉰 돼지갈비 맛 향도 나고. 음, 향긋하면서도 구려요. 일단 근데 과일의 거는 아닌 느낌? 어떤 맛이냐면요, 파인애플을 누가 먹으려다가 청국장에 빠뜨린 거예요. 어이씨 어떡하지? 하다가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청국장이랑 같이 끓였어요. 겁나 끓여가지고 청국장이 파인애플 안으로 다 이렇게 스며들었는데 그 스며든 파, 파인애플을 <laughs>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실온에 먹는 맛이랄까? 뭔가 그 밤, 파인애플이랑 밤 섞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쿰쿰한 고구마랑 이게 제일 맛있어요. 아니에요. 아하, 아, so cute. <laughs> 아, 여기 찍으시라고. 아, <laughs> 안녕. Hello, xin chào. Xin chào. Hello. Thank you, come on. 저는 그 프랑스에서 만났었던 누리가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Ça va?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리라고 합니다.
<laughs> 누리.
바타.
이거 무슨 뜻인데요?
세, 에, 새끼?
아, 새끼 새끼. 어.
왜? 어. 어?
방금 그거 무슨 뜻인데요?
아, 에,
어, 나 <laughs> 충격 먹었어. 한국어 욕들 다들 좀 하시나? 어떻게? 음, 오. 뚝뚝뚝뚝 빼기. <laughs> 야, 두 번. 야.
나쁜 놈?
제일 착한 친구.
아.
음. <laughs> 호치민에서 인턴십을 하고 있어요. 누리 만나서 밥도 먹고 하루 좀 같이 놀려고. 탕 써봐? <laughs> 반가워 누리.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어?